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입학하는 서강대 자연계열 일 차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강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갈까요? 제시문은 A 더하기 B n승을 어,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는 게 이항 정리가 되겠죠. 이항 정리가 되겠고, 제시문 나는 어, 미분값이 양수면 증가함수고 음수면 감소함수다. 어, 그 다음에 제시문 다는 뭐죠? 샌드위치죠. 요런 관계를 만족할 때 극한값이 L로 수렴하고 L로 수렴하면 가운데도 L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제시문 다가 되겠고, 이것도 샌드위치가 되겠죠. 요거 A로 갈 때 A가 L로 수렴하고 이것도 L로 수렴하면 가운데 것도 L로 수렴한다는 게 어, 제시문 이 번이 되겠고, 제시문 나는 뭐가 되죠? 그래프 개형할 때 정역, 치역 구하고 어, 좌표축과의 교점 구하고 증감 따지고 극대극소 따지고 오목볼록 따지고 변곡점 따지고 점근선 따져가지고 그리라는 게 제시문 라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다시 일 번 들어갈까요? 제시문 가를 이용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라겠죠. 이게 성립함을 보이라겠죠. 그래서 어, 양변을 n제곱이에요. 양변을 n제곱하면 요렇게 되겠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항 정리를 써가지고 제시문 어, 일 번에 있었죠. 어, 제시문 가에 있었죠. 가에 있어가지고 요거 이항 정리해서 정리하면 이제 요렇게 되겠고, 요거 정리한 게 요거 정리한 게 이제 요렇게 되겠고, 어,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다 갖고 오지 말고 이제 요, 요쪽 요 부분만이 필요하니까 요거에서 다 떼버리고 앞에 두 개만 갖고, 앞에 두 개만 갖고 오면 더 작아지겠죠. 이거 다 떼버렸으니까 더 작아지겠죠. 더 작아지겠고, 요 계산한, 계산한 게 요렇게 되니까 어, 엔씨투가 이분의 n 빼기 일이 되겠고, 요거 제곱이 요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정리하면 이제 이랑 이 캔슬 시키고 n cancel 시키면 어, 일 더하기 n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성립함을 보였죠. 자, 이 번 들어갈까요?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라겠죠. x가 양의 실수일 때. 그러면은 피엑스를 요거 빼기 요거라 할게요. 요거 빼기 요거라 하면은 어, 이렇게 놓고 피엑스가 양수임을 보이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어, 요거 미분하면 이제 요렇게 되겠고, 요거 분의 요거 미분한 게 요렇게 되겠고, 요거 미분한 게 x 더하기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일 튕겨내고 더하기가 되겠죠. 차수 하나 줄어들고 속미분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음수란 거 알았죠. 음수란 거 알았으니까 이게 감소함수가 되는데, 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 계산하면 얘가 엘엔 일이니까 영 되고 얘도 영 되겠죠. 무한대로 가면. 그래서 무한대 값이 영으로 가니까, 어, 감소함수인데 무한대 값이 영으로 가니까 결국 이렇게 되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이게 항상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피엑스가 양수라는 게 증명이 됐고, 이제 이제 이쪽은 됐고, 이제 이쪽 해야 되니까 요거 빼기 요것이 또 양수란 걸 해, 증명해야겠죠. 그래서 그걸 큐엑스라고 놓고 이걸 또 양변 미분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x, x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니까 요거 미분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 튕겨내고 차수 하나 줄어들고 속미분 곱하면 이제 요렇게 되겠고, 요거 미분한 게 요렇게 되겠고, 통분해서 정리하면 요렇게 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요거 제곱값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고, 요거 제곱값이, 요거 제곱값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니까 항상 얘보다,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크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가 양수가 되겠고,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되니까 이게 이제 음수가 되니까 이게 이제 감소함수란 거 알았죠. 감소함수란 거 알았고, 또 무한대일 때 극한값 계산하면, 무한대일 때 극한값 계산하면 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영으로 가고 얘도 엘엔 일로 가니까 영으로 가죠. 그래서 영으로 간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어, 감소함수인데 영으로 가니까 결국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프가 감소함수인데 극한값이 무한대로 갈 때 영으로 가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양수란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어, 영보다 큰 데를 정의역으로 갖는 함수 요거에 대해서 어, 문항에 답하라겠죠. 이게 이제 증가함수를 보이래요. 증가함수를 보여야 되는데, 어, 영과 양수에서 증가함수를 보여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미분 못하죠. 미분 못하니까 양변 엘엔 취해서 미분해야겠죠. 여기다 엘엔 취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 미분하면 에프분의 에프 프라임 되겠고, 얘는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더하기 그대로 쓰고 요거 미분한 게 이렇게 되니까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아까 문항 이 다시 이에서 지금 문항 이 다시 이에서 요게 양수란 거 보였거든요. 요게 양수란 거 보였기 때문에 어, 요, 요게, 요게 피엑스가 되죠. 요게 피엑스가 되니까 문항 이 다시 이에 피엑스가 되니까 얘가 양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도 에프엑스도 양수죠. 정의상 양수가 되니까 양수가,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양수란 거 알 수 있겠고, 그래서 증가함수를 보였죠. 자, 그 다음에 음, 이 다시 사 번 들어갈까요? 지엑스를 어떻게 정했냐면 어, 일보다 클 때는 삼으로 정의하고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역수의 정수 부분을 갖고 와서 그거의 n분의 일 값으로 정의를 했어요. 이렇게 정했을 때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크거나 같음을 보이래요. 그럼 이제 x가 어, 보이라겠는데 어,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죠? 요거 이제 이가 되겠죠. 이가 되니까 무한대로 가면 에프엑스는 어, 이로 가니까 에프엑스가 이제 무슨 함수였죠? 에프엑스가 음, 무한대로 가면 이제 이로 가는데, 무한대로 가면 이로 가는데, 이로 가는데 어, 증가함수였잖아. 증가함수였으니까 증가함수니까 에프엑스가 이제 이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에프엑스가 어, 영보다 큰 데서 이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x가 이제 일보다 크면은 지엑스는 삼으로 정했잖아. 삼으로 정했으니까 여기 이 점 칠 정도 되니까 요거는 이 점 칠 이하가 되는데 얘는 이제 삼이니까 일보다 큰 데는 지엑스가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에프엑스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x가 영과 일 사이의 수가 됐을 때는 x분의 일은 일보다 크니까 정수 부분을 n이라고 하면은 x분의 일이 이제 n보다 크거나 같고 n 더하기 일보다 작, 작은데, 그럼 이제 n분의 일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n분의 일의 범위는 역수처럼 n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이제 증가함수라는 걸 이 다시 삼에서 증명했으니까, 증가함수라는 걸 증명했으니까 요게 요렇게 되면 이제 에프엑스가 요렇게 되는데 요게 이제 지엑스의 정의가 되겠죠. 지엑스의 정의가 되니까 지엑스 정의에서 이렇게 되니까 지엑스가 어, 에프엑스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다시 오 번. 이제 그 함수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요. 에프엑스가 지금 어, 일 더하기 x분의 일 어, x가 됐죠. x가 되겠고 이게 이제 증가함수라는 거 아까 어, 몇 번에서 보였죠? 이 다시 삼에서 보였죠. 증가함수라는 거 보였고 이제 이제 어, 무한대로 가면 이로 가죠. 무한대로 가면 이로 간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고 영으로 갈 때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가지고 조금 난리를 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어, 이 다시 일로부터 이제 요거는 이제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일로 가죠. 일로 가니까 이 다시 일로부터 지금 요게 요렇게 된다는 거 알았는데 이 다시 일로부터 요게 된다는 거 알았는데 어 다에 의해서 제시문 다에서 얘가 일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이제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날아가니까 요 값이 이제 일이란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엑스가 영 뿔로 갔을 때 어, 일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지엑스 정의가 x분의 일의 정수 부분이 어, 정수 부분이 n이라 했을 때 아까 어, 정수 부분 n이라 했을 때 어, f n분의 일로 정했죠. 지엑스를 지엑스를 이렇게 정했었는데 그래서 f n분의 일이 이제 요, 요게 되겠고 요게 되겠고 요게 이제 이 다시 일에서 요 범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어 요게 이제 x가 무한대로 가면 이제 n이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어, x가 영으로 가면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일로 가니까 얘가 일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엑스 영 뿔이 일이란 거 알 수가 있겠고 어, 지에스 영 뿔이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시 사에서 일보다 F 이 다시 사에서 에프엑스가 일보다 큰데 어, 지엑스보다 작다는 게 이제 어, 이 다시 사에서 보였었죠. 그래서 그래서 얘가 지금 x가 영으로 갔을 때 어, 일로 가니까 일로 가니까 얘도 일이니까 얘가 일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 뿔로 갔을 때 에프엑스가 일이 되겠죠. 지금 이거 어렵게 보였는데 이제 이렇게 보여도 상관은 없겠죠. 지금 에프엑스가 어, 어, 일 더하기 x분의 일의 x가 되니까 요걸 좀 어렵게 보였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보여야 돼. 왜냐하면은 어, 이걸 다 이용해서 어, 증명하라고 문제를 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풀 수밖에 없지만 좀 이걸 이용 안, 안 하고 풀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고 limit x가 영 이거 있잖아요. 요거 limit x가 영 뿔 일 더하기 x분의 일의 x는 어 이제 요걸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이제 여기다 이제 ln 값을 취해요. ln 값을 취하면 어떻게 되죠? 어, ln 일 더하기 x분의 일에 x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요거 ln 값을 취하면 이렇게 되는데 x ln 일 더하기 x분의 일 되겠고, 지금 x가 영 뿔로 가는데 x분의 일을 t로 취하네. x분의 일을 t로 취하면은 어 요게 t분의 일 되겠죠. 그리고 x가 영으로 가면 t가 무한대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ln 일 더하기 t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무한대로 갔을 때는 지, 어, 로그 함수보다 다항식이 더 빨리 증가한다는 거 아니까 이게 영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ln 취한 게 이제 영으로 가니까 이 안에 값은 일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해도 되는데 어, 얘가 제시문 앞에 있는 것들을 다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밖에 증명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위볼 아볼 따지기 위해서 어, 이 프라임을 구해야 되는데 이제 f prime x가 이제 이렇게 됐었고, 이거 다시 미분하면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다시 f prime x에다 pfx 여기다가 이제 pfx를 다시 집어넣으면은 요게 이제 p제곱 f가 되니까 f로 묶어내면 p prime p prime p제곱 x가 되겠고, p prime x p제곱 x가 이게 이제 p prime x가 되겠고 p제곱 x 이렇게 되겠고, 아 요게 p prime x가 되겠고 p제곱 x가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걸 전개해요. 요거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고 이에이비가 이제 여가 있겠고, 요거의 제곱은 두 개 있죠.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는 뭐죠? 요거는 요거는 어 요거랑 요거랑 요거 두 개 있죠. 요거 두 개를 합차 공식 쓴 게 이제 요렇게 되겠고, 합차 공식 쓴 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통분해서 요거 요거랑 요거 두 개 통분해서 정리한 게 이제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어 이게 요게 이제 마이너스 피엑스가 되겠고, 마이너스 피엑스가 되겠고, 요 놈이 요 놈이 큐엑스죠. 요 놈이 큐엑스가 되겠고, 이게 마이너스 큐엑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큐엑스가 되겠고, 요거 그대로 쓰고 이렇게 되는데, 아까 이제 이 다시 이에서 얘가 양수란 거, 얘가 양수란 거 보였는데 마이너스가 다 붙어 있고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기 때문에 전체가 음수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음수니까 와이 투 프라임이 이제 음수가 된다는 것을 보였고, 그러면 이제 와이 투 프라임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 되겠죠. 그리고 변곡점은 없겠죠. 와이 투 프라임 영 되는 게 없으니까 변곡점은 없겠고, 그러면 이제 정의역은 실수고 치역은 일과 y가 되겠고, 무한대로 가면 이로 가겠고, 영으로 갈 때는 일로 가고, 어, 위로 볼록이 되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서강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서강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